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부의장을 맡고 있고 삼도 일동, 삼도 이동을 지역구로 둔 정민구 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주도의회에서 정민구 부의장님을 잘 모시고 케어하고 있는 현길호 의원입니다.
참고로 조천읍을 지역구로 두고 있고 농수축경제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. <laughs>
자랑 좀 하려고. 내가 그 민주시민교육 조례를 만들었거든요. 왜? 그 십팔 세 투표를 앞둬서 참정권의 의미라든가, 그 다음에 이제 학교 내에서 정치적인 그런 토론이라든가, 변화하는 세대를 준비하는 조례를 좀 만들었다는 깨알 자랑을 하고 어, 들어갔으면 합니다. <laughs>
십팔 세 이상 선거 연령이 낮아졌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 선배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그냥 주어진 게 아니고 찾아냈다. 그 백 년, 이백 년 전부터 참정권을 위한 투쟁을 했듯이 우리 젊은 친구들이, 어린 친구들이 싸워서 얻어낸 결과물이라는데 저는 좀 상당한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, 지금.
우리가 선거 연령이 낮아졌는데 이제 모든 정당의 공약들이 그 세대 중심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. 그래야만 향후에 선거 국면에서 유리한 고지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한 경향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어, 자기 세대의 친구들이 결합된 힘을 표출할 때 이게 정책이 되고 공약이 되고 점점 점점 그들을 위한 일들을 정치인이 하게 되는 건 뭐 당연지사라고 봐지고, 학폭, 왕따 이런 것들도 오히려 이 참정권이 주어지면서 긍정적인 역할들을 나는 많이 할 거라고 나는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, 사실은.
우리 선배님이 개정했던 조례가 그 조례에 근거해서 교육청 차원에서 우리 학생들에 대한 그 선거 교육, 뭐 정치 교육 이런 걸 좀 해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그렇지.
의외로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선생님들도 찬성 반대가 있습니다. 그 부분은 뭐 시간이 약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대한민국 정치에 있어서 하나의 큰 획을 그은 사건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.
아이들의 소리를 아이들을 통해서 듣자. 아주 단순하게 접근하거든요, 저희들은 준비할 때. 어른들이 모르는 정보를 아이들이 더 많이 알아요. 빨리 알고.
지금의 세대들은 제가 보건대 미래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상당히 고민들이 많아요. 그러한 관점에서 정치를 좀 바꿔보고자 하는 의욕도 있는 것 같고, 대한민국의 미래는 걔네들 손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들도 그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일 등만 하는 아이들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 대다수의 학생들을 위해서 어른들이나 우리 정치권에서 뭘 해줘야 될지 이거를 들어보는 거라고 보거든, 저는. 그래서 이번 참정권은 그 십팔 세 투표권을 준 의미는 상당히 크다. 고등학생들을 위한 정책적 그 고려들을 많이 하는 음, 계기가 될 것 같다.
저는 만약에 이번 기회에 여야가 합의한다라면은 한 살 더 낮추는 것도 좋지 않겠습니까?
어, 뭐 십육 세까지 하는 나라들도 있고, 예, 그래서
많으니까요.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학생이면 이제 성인인데, 그리고 각종 정보, 정보를 저희들보다 더 빨리 알잖아요.
예.
그래서 그것도 좀 뭐 섣부른 판단이겠지만은 고려도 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대한민국의 미래와 제주도의 미래를 생각해서.
<laughs> 우리 계속 아이들의 숫자는 줄어들 거거든요. 예, 줄어들수록 정책적 고려 대상에서 밀릴 수밖에 없어.
그렇죠.
그래서 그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내고 어떻게 수용할 것인가에 대한 장이 만들어져야 돼요. 이 제도를 잘 활용을 해서 어, 아이들이 바라는 것들을 많이 얻어냈으면 하는 뭐 바람이 있습니다.
뭐 잘 될 것 같습니다.
뭐 지켜봐야죠.
예, 우리 젊은 층, 특히 학생들에 대한 정책 공약도 많이 해서 하면은 선, 선거 결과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예,
아, 저도 준비를 하겠습니다.
예, 기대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다다다다다다다.
알림 설정.